네, 한 주간의 가장 핫한 뉴스를 함께하면서 눈으로 짚어보는 시간, 뉴스 진단입니다. 오늘도 역시 시민참여센터 김동석 상임이사님 함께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워싱턴 정가가 조용하지가 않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한인들은 또 가장 관심이 가는 게 미국과 북한 문제겠는데요. 지난 십팔 일에 새로운 미국의 안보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미국의 안보 전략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어, 지난 십팔 일이었죠.
네.
십팔 일 사실 여러분 그동안 트럼프 정부 들어서 야, 이게요. 이제 따져보면은 일 년 됐는데 한 삼, 사 년 된 것 같아요.
네.
아, 너무나 이제 예, 뉴스가 많고 참 걱정도 많이 되고 급격하게 많이 바뀌니까 사실 트럼프 대통령 되고서 국제사회에서 미국의 안전을 위해서 또 한 가지는 전 세계에 퍼져 있는 미국 국익, 미국 기업이 많고 미국이 갖고 있는 자산 같은 게 전 세계에 퍼져 있는데 미국의 대외 전략은, 미국의 국제 정책은 미국의 이익관계를 보호하고 확대시키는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뭔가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정부가 들어오더라도 미국에서는 어, 그 정부가 갖고 있는 국제 정책에 대한 예, 이런 그 기본 틀을 만드는데 에, 그런 틀을 일 년 동안 뭐 up and down이 많고 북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 뭐 최근에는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뭐 설명을 하죠.
네.
그 다음에 이, 이 중국과의 관계에서 진짜 아, 그 대통령이 이 발언하는 게 이제 천당과 지옥을 오르내리게끔 막 그 유명한 트위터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네.
일 년 이렇게 거치면서 뭔가 걱정이 됐지만 아, 트럼프 대통령이 그냥 제멋대로 하는 게 아니구나.
네.
보세요, 여러분. 일 년을 지나니까 앞으로 내 임기 동안에 미국의 국제정책은 이러한 전략을 가지고 하겠다라는 이런 내용을 만들었습니다. 예. 그거를 일 년 만인 지난 십팔 일 날 아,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발표를 했죠.
네.
예. 그러니까 국가 안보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National Security Strategy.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뉴스에 엔에스에스만 치면은 그런 뉴스가 아, 굉장히 많이 올라오죠.
네.
예, 그래서 어, 그 안보 전략은 우리가 뭐 안보 전략뿐만 아니라 미국의 경제 정책이라든지 이 무역 정책 같은 걸 만들 때에도 미국 우선주의, 미국을 주도하는 오바마가 갖고 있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어, 이념은 백인 우월주의요. White nationalism 그랬죠. 그거에 약간 확대된 게 안보적인 측면에 가서는 국제사회에서는 미국 우선주의 이렇게 나옵니다. 미국이 우선하려고 그러니까 미국에 경쟁하는 나라들, 미국의 국익을 극대화하려고 그러는데 여기에 도전을 하는 가장 앞에 나와 있는 국가가 누군가? 중국이죠. 그래서 이번 지난 십팔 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발표한 미국의 안보 전략의 내용을 보면은 첫째는 미국 우선주의다. 두 번째는 중국에 대응하는 미국의 전략이다.
네.
이렇게 두 가지죠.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 가운데 가장 핵심적으로 끼어 있는 게 이제 북한의 핵 문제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지난 안보 전략은 미국 우선주의와 북한의 핵 미사일 미국에 대한 위협에 대해서 미국은 어떻게 할 거다. 구체적인 상대는 중국. 요 두 가지 내용이 어, 지난 십팔 일 발표된 미국의 안보 전략의 아주 핵심 내용입니다.
네. 아, 그럼 이런 발표가 아니 보통 있는 일인지 아니면 또 대- 북한하고 관련해서 미국의 대북한 뭐 특별 조치인지 그게 궁금합니다.
어, 반반 같아요. 예.
네.
보통 있는 일은 아니고 대개 에, 이 세상이 많이 바뀌어 가지고서 미국이 어떠한 정책을 새롭게 만들 때는, 여러분 사실은요, 미국이 그레이트 아메리카라는 거는 미국의 힘이 제일 세기 때문에 위대한 게 아니고 국제사회에서 그동안 미국의 역할을 놓고 볼 때 위대한 거는 미국이 갖고 있는, 다른 나라들이 갖고 있지 못하는 미국의 장점은요, 미국의 관용주의입니다.
아, 네.
미국은 힘이 세니까 많은 나라들한테 이렇게 그 많은 거를 베풀어 왔습니다. 이게 미국의 관용주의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레이트 아메리카라 그러고 Great United States라는 얘기에 국제사회가 동의를 했었는데, 지난 이천일 년도 맨하탄에 나인원원 테러가 났습니다.
음. 네.
테러 이후에 미국이 움츠러들고 어 미국이 세계에서 제일 강한 게 아니구나 이렇게 알게 되면서 그때에 이천이 년도 초반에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이 미국의 신안보 전략이라는 걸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미국이 어떻게 보면 지구상에서 제일 위험한 나라가 됐구나 이런 자각을 했습니다.
음. 네.
워싱턴에 있는 펜타곤이 공격받았죠.
네.
이 미국의 심장부라고 하는 맨하탄의 월드트레이드 센터가 무너져 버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국이 화가 나고 아직까지 소련을 이겼지만 미국이 세계 최고가 아니구나 이런 각성 속에서 다시 미국의 안보 전략을 내온, 내온 게 신안보 전략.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다 생각이 날, 날 겁니다. 네오콘이라는 게 신보수주의자들이 나와서 신안보 전략을 내세웠고, 그 안보 전략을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이 발표한 지 육 개월 만에 국제사회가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서 선제 공격, 예방전쟁이라는 개념 속에서 이락을 공격해버립니다.
음.
국제사회가 동의하지 않는 전쟁을 일으키고 나서 만 사 년, 오 년 만에 미국의 실패한 전쟁으로 남는 거죠.
네.
근데 지금 우리를 지난 십팔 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국제안보 전략을 발표한 거에 대해서 우리의 신경을 거슬리고 그리고 우리의 이 관심이 집중된 거는 그때의 국가안보 전략이 나온 다음에 예방전쟁 선제공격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이락을 공격을 했습니다. 모든 지구촌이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 뉴스가 한국에서 너무 뉴스거리가 되는 게 그때에 비교해서 지금은 미국의 타켓이 어딥니까? 신안보 전략의 두 가지 내용이 북한의 위협을 난 어떻게 하겠다. 하나는 미국 우선주의를 내놨죠. 그러니까 북한이 적국으로 돼 있고 타켓인데 이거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예방전쟁, 선제공격 얘기는 안 했지만은 내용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게 이게 늘 있는 게 아닌 거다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미국의 북한에 대한 핵 보유 절대 용납할 수 없다라는 거를 천명을 했어요.
네.
그리고 어떻게 하나 하면은 중국이 갖고 있는 쌍중계 원칙 뭐나 하면은 어, 북, 미국은 북한에 대한 핵을 절대 용납 안 하고 이거를 중단을 해야만 미국이 너네랑 대화하겠다. 그리고 북한은 뭐나 하면은 미국이 우리 권력에 대해서 공화국에 대해서 핵고지를 안 하겠다라는 어떠한 선언을, 믿을 수 있는 선언을 해야만 우리는 핵 개발을 포기하겠다. 이게 뭐 해결이 안 나죠.
네.
그러니까 중국은 하나하나 가자. 쌍중계가 그겁니다. 근데 미국은 에이 중국 웃기지 마라. 우리 그거 안 믿는다. 그렇게 할수록 북한은 그렇게 한다고 약속했다가 지나니까 핵 개발을 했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 그러니까 아, 그 미국에서 지난 십팔 일 날 안보 전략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 우리를 좀 두렵게 하는 거는 다시 천명한 건 그겁니다.
네.
돌이킬 수 없고 그다음에 검증 가능하고 그런 방식으로 핵 포기를 하라 그겁니다.
아.
예, 그러니까 그것만 먼저 항복 선언을 해야만 미국이 대화를 하겠다.
그쵸. 네, 네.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불가역적으로 예, 이게 안 되겠다.
음.
이거를 천명을 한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미국이 요구하는 거에 북한이 응해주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는 모든 군사적 옵션을 지금 음, 그 검토를 하고 있는 중이다.
네, 네.
그리고 북한이 겁이 나가지고 모든 걸 포기할 정도로 우리의 힘은 지금 힘을 내 보이겠다. 그런 얘기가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럼 지금 미국하고 북한의 어떤 위기의 조짐이 있는 거네요?
지금 여러분들 이 그 뉴스 진단에 우리가 계속 좀 그 우려한 거는 에스엔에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여기에는 말도 안 되는 가짜 뉴스들이 너무 많아요. 더 많았지.
많죠. 네.
그래서 악플이 이, 이 좋은 얘기를 덮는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그런 언급도 했듯이 우리 동네, 우리 한인 동포사회요, 진짜 다니면서 저보고서 소장님 잠깐만요 그러면서 조심하세요 막 얘기를 해요.
네.
그건 뭐냐면 근거가 아무런 근거도 없는 가짜뉴스 얘기하는 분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가짜뉴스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전쟁 위기설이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전쟁 위기설에 약간 뒷받침해 주는 게 이천이 년도에 미국의 안보 전략이 나왔다. 육 개월 만에 이락 전쟁이 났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번에도 북한을 겨냥하는 미국의 국가안보 전략을 나왔는데 그 내용에 선제 공격, 먼저 공격부터 하겠다. 뭐를 위해서? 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 강자의 논리입니다.
그렇죠.
미국의 안전은 전 세계 국가가 미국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미국을 보호하고 자발적으로 보고 따르도록 할 때에 미국은 완전하게 안전할 수 있다. 그게 아니고 힘의 논리로다가 웃기지 마 임마. 우리가 이렇게 힘이 있으니까 꼼짝하지 마. 그렇게 하니까 미국은 기독교 문명 아니에요. 받아들일 수 없는 거는 이슬람 문명권에서는 어 웃기지 마라. 그러면서 방법이 없으니까 테러를 하지 않습니까? 예. 이 두 가지 전략이 크게 나누는데 지식인들이나 미국을 이끄는 양식이 있고 상식적인 지도자들은 미국을 존중하도록 해서 믿고 따라오도록 하면 미국이 완벽한 안전을 갖고 갈 수 있다.
네. 음.
이게 이제 security strategy의 기본이라고 생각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안 그렇습니다. 미국의 힘에 의해서 굴복을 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미국의 안전을 위해서 전쟁 가능성이 있는 지역은 먼저 공격해서 전쟁을, 테러를 예방한다 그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 어, 올해가 가기 전에 전쟁이 날지 모른다. 가짜 뉴스 너무 많습니다.
네.
내년도 일월 달에 뭐가 있다. 이런 게 나오죠. 그런데 분명한 거는요. 상식적으로 볼 때는 미국도 심지어는 북한도 더더군다나 중국도 러시아도 일본, 한국도 모든 국가들이 모든 사람들이 전쟁은 다 반대를 합니다. 지금요.
그렇죠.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상식적으로 볼 때는 전쟁의 가능성 같은 것들은 크게 두지 않지만은 그렇지만은 어, 이게 큰 뉴스가 되는 거는 그렇게 과거를 돌아보고 그리고 이 미국이 어떻게 해서든지 중국과의 경쟁, 이 안보 전략에 우리가 좀 걱정스러운 거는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오면서 빌 클린턴 대통령은 중국이 개혁주의로 나가가지고 등소평이 개혁주의가 성공이 되면서 중국이 커졌어요. 거기는 사회주의 국가 아닙니까? 경제도 시장 경제를 하면서 국가 통제를 합니다. 그러면 발전 속도가 너무 빨라요. 한국도 개발 독재라는 시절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전후 복구해서 우리도 잘 살아보세. 허리띠를 졸르고 국가에서 통제를 하죠.
그리고 이 저 저금을 강제로 시켜가지고 자본을 막아가지고 기업을 살리고, 이거는 자발적 경제가 아니라 그야말로 자유시장 경제가 아니라 국가 통제 개념이 많죠. 중국은 그렇기 때문에 급격하게 경제 발전이 이룹니다.
네.
미국은 이런 방식을 동의하지 않죠.
네.
구십 년대 초반에 빌 클린턴 대통령, 오, 중국이 커지는구나. 그러기 때문에 중국을 뭐라고 규정을 하나 하면은 어, 그 전략적으로 파트너다. 이런 얘기를 많이 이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서 중국을 경쟁자, 아, 우리랑 선의의 경쟁자로 가자. 그 다음에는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 나오면서는 어, 중국을 대하는 거를 전략적으로 대해야 된다. 이 동반자라고 하기 어렵다면서 중국이 커졌어요.
네.
오바마 대통령 나오면서 어, 중국이랑 진짜 협력하면은 글로벌 이슈, 어, 뭐 환경이라든지 문명이라든지 미개발국을 저개발 국가들을 같이 발전하는 거에 중국이랑 파트너를 가지면 하겠구나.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이슈에 대한 중국의 파트너 국가로 설정을 했죠.
아, 네.
트럼프는 오면서 웃기지 마라.
네.
그래도 중국에 대해서도 미국이 절대적인 우위의 힘을 가져야 된다.
음.
거긴 경쟁자다.
네.
그래서 우린 경쟁을 용납할 수가 없다. 중국식 경제를 우린 두려워. 지난 안보 전략 나올 때 중국에 관한 내용이 그런 겁니다. 중국은 발끈했지요.
네.
막 criticize 했습니다. 예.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자기네들이 급격하게 커지는 자기네들 힘을 가지고 지역, 지역, 그러니까 아시아 국가, 아시아 지역을 포함하는 국제 질서를 재편하면서 중국이 중심으로 가려고 그러는 걸 웃기지 마라, 용납 못하겠다. 이 내용이 담겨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중국과 미국의 분위기가 경쟁이고 긴장이 시작돼서 고조되면은 중국과 미국 틈바구니에 있는 한국이 어려워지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에 대해서는 한국으로서는 이게 굉장히 긴장을 고조시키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이게 뉴스거리고서 연일 한국의 신문에는 이 안보 전략, 미국의 안보 전략이라는 게 뉴스거리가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해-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어떤 움직임을 보이던지 거의 모든 게 중간 선거에 또 맞춰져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과연 이 외교 정책이 미국 내 그 유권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진 건가요?
그렇죠. 네, 예. 어, 사실 이것도 예, 미국 우선주의고 미국의 요번에 에, 중국 어, 겨냥해서 나오는 거는요.
네네. 네.
미국은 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 이만큼 도와줬으면 이제 빚 갚아.
음.
그런데요, 사실 미국이 진짜 위대했던 거는 무상원조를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요. 야, 나만 잘 살 수 없으니까 진정한 리더십은 공존하고 함께 잘 사는 길로 간다.
네.
여러분, 배운 사람은 배운 사람답게 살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동네도 가끔 보면은 이 부자들이 횡포가 보일 때가 있어요.
아, 네.
야, 내 앞에 무릎을 꿇어 내가 좀 도와주겠다. 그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성서에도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건 뭐냐면은 이 관용이라는 거는요, 야, 남 모르게 도와주고 그래야만 같이 가고 이래야 되는데, 미국이 위대했던 거는 진정한 리더십은 미국의 관용주의, 그렇게 해서 무상원조를 많이 해서 미국이 이천 년 들어오면서 밀레니엄, 새로운 세기를 열면서 이십일 세기를 열면서 미국에서 너무나 좋은 면들이 많이 나왔어요. 클린턴 말기 앨 고어가 아, 대통령 출마하면서요, 문명 공유, 그래서 미국의 빚진 나라들의 빚을 탕감해주는 밀레니엄 탕감법도 막 만들고 얼마나 신났습니까?
어. 네, 네.
이렇게 가야 되는데 테러 이후에는 웃기지 마라, 힘의 논리로 갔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불안해진 거죠.
네. 네.
이런 측면에서 미국이 자꾸 어려워지기 시작하다 보니까 미국의 시골에서 어렵게 사는 다수 백인들이 화가 났어요. 다른 나라들은 경제 발전을 해가지고 점점점 잘 살기는 속도가 빠른데 미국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으니까요.
네, 네.
요런 어려워지는 것 같아가지고 화가 난 사람들의 염장에 불을 질러서 그 힘을 가지고 대통령에 살짝 된 게 트럼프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트럼프는 그런 사람들한테 공약을 했죠.
네.
중국 웃기지 마라. 미국의 혜택을 봤으면은 중국으로부터 돈을 더 벌어야 되겠다. 한국도 저 국방을 지켜줬으면 그 대가를 돈을 국방비를 니네가 다 대라. 미국의 돈을 바쳐.
네, 네.
이거가 선거 공약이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는 안보 전략이라는 게 National Security Strategy, 이 안보 전략을 가지고서 시골에 자기를 지지했던 유권자들한테 홍보 전략으로 가죠.
네.
그거는 목표가 내년도 중간선거에 있다고 봅니다.
아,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 교육받고 신중하게 미국이 어느 방향으로 새로운 세계에 갈 건가라는 거를 생각 안 하는 주류 언론들, 오피니언 리더들을 피해서 미국 제일주의가 인기였으니까 안보 전략을 나 이렇게 가겠다.
그렇네요. 네.
거기에 눈높이에 맞춘 거죠. 저는 안보 전략 마찬가지로 얼마 전에 같이 발표했던 세제 개혁안, 감세안도 이 똑같이 트럼프의 고정 지지 기반에는 Deep South, Bible Belt에는 인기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분명히 안보 전략도 트럼프의 이천십팔 년도 중간 선거를 이기기 위한 선거 전략의 일환의 하나였었다라는 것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맞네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지금 트럼프의 외교 전략이 또 어떤 평가를 받고 있나요, 현재?
아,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하죠. 왜냐하면 점점 갈수록 서로 긴장을 완화시키고 어떻게든지 대화를 하고 함께 가야 봐야 되고 이미 세계는 그렇게 됐잖아요.
네.
그런데 자꾸 미국 우선주의를 가지고 미국 국익만 얘기하면은 이, 이거 여러분들 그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저 쥐도 고양이한테 막 쫓기다가 코너에 모여서 어디 갈 데 없으면 확 대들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미국이 구십 년도에 걸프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이락이랑 전쟁을 했었는데 걸프 전쟁 때의 미국의 전략은 미국 군인은 한 명도 죽으면 안 된다.
네. 음.
반면에 이라크 군인들은 전멸을 시켜야 된다. 미국은 이제 이렇게까지 강대해져가지고 이런 전략을 갖는데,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해외에 군인을 파병할 때도 미국의 군인이 한 명 죽고 두 명이 죽고 미국이 군인이 죽어가면은 금방 미국 내에 여론이 나빠지죠.
네.
그런데 한 명도 안 죽으려면, 미국에 어떠한 희생도 안 가려면 같이 갈 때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 우선주의라는 게 결국에는 이게요, 이게 제대로 가는 방향이 아니다. 이거는 이 세상을 잘 살게 하기 위해서 환경 같은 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환경을 걱정하는 데는. 그렇기 때문에 지식인 사회라든지 정말 오피니언 리더들, 정말 워싱턴 정가에 그 정치의 뜻을 어려서부터 갖고 있고 어떻게 해서든지 함께 잘 살고 미국이 전 세계를 잘 이끌도록 이런 꿈을 갖고 정치를 뜻을 둬서 정치인들한테는 이 트럼프의 외교 전략이 인기가 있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인 커뮤니티도, 우리 한인 사이의 한인 커뮤니티가 가방끈이 깁니다. 예, 교육 수준이 높아요.
네, 네.
다른 에스닉에 비해서 교육 수준이 높다는 건 뭐냐면 세계 시민의 자질이 높다라는 겁니다. 예, 함께 잘 살고 갖고 있는 사람이 남 모르게 어려운 사람을 많이 도와주고 그게 같이 잘 살고 결국엔 내가 보람있게 사는 거다.
네.
이 지식인들이 가야 될 길 아닙니까? 예.
네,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때에는 이런 수준에서 어, 미국의 전략이, 미국의 정책이 구체적으로는 트럼프의 정치가 어떤가, 이거는 그런 어, 지식을 기반한 가운데서 평가하고 어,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 거로 봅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뉴스진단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Sound of Music, 뭐 연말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보고 또 보고 싶은 뮤지컬 영화입니다. 여러분, 청순함, 순진무구함, 천진난만, 이 줄리 앤드루스 배우가 마리아 역할을 했지요.
수녀가 되겠다고 결심하고 수녀원에 들어갔습니다. 원장은 아무나 수녀가 되는 거 아니다 해가지고 다시 한번 마을로 내려보냅니다. 일곱 명의 아이들을 혼자 키우는 군인 아버지, 그 가정의 가정교사로 갔죠. 거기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도레미송 나오죠. 에델바이스 나오죠. 아주 아주 너무나 아름다운 그 산등성이의 잔디밭 배경 너무 좋지 않습니까? 어, 이런저런 연유로 마리아는 게오르기 트랩이라는 군인 아버지 연정이 있다라는 걸 알고 어, 수녀원으로 돌아와서 원장 선생님한테 얘기를 합니다. 내심 다른 기미가 있는 걸 알아차린 원장은 마리아에게 너 욕망을 키워봐야 된다. 느낌이 뭐냐? 네 생각하는 대로 사는 게 행복이다. 마리아야, 주님께서 너에게 주신 인생이 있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그 게오르기 트레비 아버지를 좋아한다는 걸 알고서 다시 가정으로 가죠. 그러면서 나오는 노래 Climb Every Mountain, 산에 오르세 노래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이요 이 산에 오르세라는 이 노래 이병현 씨가 지휘하는 카메라타 남성합창단의 목소리로 듣겠습니다.